이런 거는 왕 아니야? 이것도 L급이야?
그것도 L 정도 거야.
L 정도 크기다 이거지. 라지다 이거지.
그치, 라지지. 왕은 더 크잖아. 좀 가깝고, 그지?
이게 왕.
왕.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고.
이게 지금 살짝 요게 곰팡이 기운이 있는데요. 말리면은 괜찮겠지 뭐. 말리면은 되겠다.
괜찮아.
이게 왕팅이.
말리면 어차피 저기만 건드리면 안 돼. 저 뭐 어차피 싹 나온 데만 괜찮으면 뭐. 싹 나왔네 벌써.
싹이 나와서 이렇게 이 정도 싹이 나와서 어우 다행이네.
나 내가 또 적당하게만 하면 돼. 아유, 너무 안 하더만 안 돼.
근데 요만할 때 심어도 되는 거잖아.
어?
이거 쪼개서 요거 이제 며칠 더 둬서 해놓으면
저쪽 정리해야지.
저쪽으로 얼른 저기를 해야지.
날씨 좋으면 또 싹 금방 올라오는데.
어우, 이건 야, 이쪽 거는 왕팅이다.
그런 거 왕이지.
그치? 요런 거는 순도 어느 정도 나와서 딱.
이게 저렇게 골고루 들어갔다 이거야.
이거는 골고루 들었다.
그러니까 자르기 좋겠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두백인데, 그러니까 이게 몰려 있으니까 골고루 잘 나오게 하려고 이제 펴놔야지 이제.
그렇지. 뭐 4개 정도 잘라봐야 4개인데도 이게 너무 붙어 있으면은 4개 정도 되고.
예. 이거 4개, 이만한 거 4개 잘라도 돼?
아니, 나는 나 눈대로 해요.
2개, 이건 3개?
나는 5개도 자를 수 있는데 눈이 멀어져 있는 건 다 잘라 나는.
예. 그러면 눈 있는 대로.
난 다 잘라.
안녕하세요. 별난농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이 2월 27일. 요 지금 저장고에 있는 감자, 요건 먹으려고 싹 안 난 거 잘 뒀던 거고, 요런 거는 지금 싹 난 거. 이게 작년 11월 14일 날 제가 싹이 이미 난 거를 이렇게 저장고 안으로 종자하려고 들여놨어요. 근데 제가 작년에도 이렇게 싹 많이 난 거 이런 것들도 다 했는데 아주 크게 잘 크더라고요. 근데 요거 이제 이거는 지펄로 싹이 난 거라서 이렇게 싹이 골고루 안 나서 이제 요거를 꺼내서 이제 산강채하라고 지금 이렇게 그늘에서 조금 습하게 해줘서 골고루 싹이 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려고 이제 꺼내려고 하는데요. 작년에도 제가 심어보니까 이거보다 싹이 더 난 것도 꺼내 저기 심어봤는데 아주 크게 아주 잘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에선 지금 이 싹이 한 군데만 이렇게 크게 나고 한 거라 요걸 밖으로 내놔서 이제 온실에다가 이렇게 이제 펼쳐 놓을 거고요. 펼쳐 놓을 때는 밑에 이제 스티로폼 같은 거에다가 해서 냉기 올라오지 않게 해가지고 습하게 스프레이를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덮어줄 건데, 저는 박스나 신문지 같은 걸로만 덮어줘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두백 감자를 여기 이제 조금 시중보다 조금 싸게 여기 이제 구입한 거, 요거는 이제 싹 틔울 거 한 박스, 두백 감자는 한 박스 하고, 제가 이제 수미 감자를 이제 5박스를 어렵게 이제 주문을 해가지고 이제 그거는 또 올 건데, 요거는 지금 이렇게 아직 지금 이렇게 싹 틔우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먼저 싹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렇게 스프레이를 하고 따뜻한 여기 이제 거실에다가 두고 매일 한 번씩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주면서 신문지를 덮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싹 틔우기를 해서 이제 다시 밖으로 나올 거고, 지금 저희는 한 3월 한 15일경쯤 심으려고 하는데, 작년에 보니까 4월 초에 심어서 7월 초에 캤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일찍 심을 건 없고, 일찍은 제가 작년에는 3월 8일에도 심어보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텃밭에 이제 심는 이제 경험으로 올해는 조금 이렇게 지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요거 방에 이렇게 신문지 덮고 요거 한 박스는 물 스프레이를 해주고, 이 거실에는 이제 건조하니까 신문지 위에도 계속 스프레이를 해주면서 습도를 유지하고 이렇게 해서 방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한 켠에, 거실 한 켠에 이렇게 놨습니다. 요거는 작년, 요거 작년에 이렇게 지금 했던 모습이에요. 요렇게 싹이 많이 난 거, 요건 저기 유황이랑 나노시에 소독을 해서 요렇게 해도 되고, 그냥 요렇게 잘라서 말려서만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소독을 못 하니까 그냥 말려서만도 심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작년에 잘라서 이렇게 심는 건데, 싹이 있는 곳으로 해서 이제 요게 심는 거는 한 30g 정도가 딱 맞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보다 조금 적어도 괜찮고, 적은 거는 종자하려고 홍감자 같은 거는 아주 적은 것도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독을 한 30분 정도 해서 이렇게 콘티에다 이렇게 말려줘요. 쫙 펴서. 그러고서는 이렇게 이제 심어줄 겁니다.
감자 요것도 여기다 담궈서 이제 소독을 해주겠습니다. 홍감자 이렇게 해서 담그고 이제 심겠습니다. 예, 종이 멀칭으로 심은 거, 요게 비닐 멀칭으로 심은 거. 비닐 멀칭으로 심은 게 조금 크네요. 요거는 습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아무것도 안 주고 작년에 배추 심었던 거 그냥 골 만들어서 심었는데, 아이고, 이렇게 마침 두 골에서 이렇게 하면 한 콘티 정도 꽉 채워서 나온 것 같네요. 이거면 우리는 시컷 먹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자란 것들은 왜 캤냐면 요런 거는 삶아서 거름할 거예요. 요 감자를 삶아서 거름을 만들면 그 거름이 굉장히 좋은 거름이 된답니다. 와, 이거 어제 밤에 캔 감자.
햇빛을 봐서 조금 요렇게 파란 것도 있지만, 와, 감자 크기가 이만합니다. 완전 대박. 이게 지금 먹던 감자를 캐서 심은 게 이렇게 여기 아무것도 안 주고, 이거는 어제 캐다가 상처가 났네. 그냥 밤중에 막 9시 반까지 막 10m를 캔 거에서 지금 얼마나 나오나. 근데 어머나, 지금 비가 막 오기 시작을 합니다. 어제 밤에도 캐길 잘했어요. 세상에 이렇게 자른 것도 있지만, 아이고, 보세요. 이렇게 이쁘고, 나 이렇게 감자를 또 심어보면서 잘 키워보긴 처음인데 지금 비가 오니까 얼른 이렇게 잘 자란 것도 있고요. 얼른 지금 박스에 담아서, 이거 감자전 부쳐 먹으면 엄청 맛있겠어요. 이거 10m에 이만큼 나왔는데 이거 몇 개 나온지 지금 얼른 주워 담겠습니다. 오늘이 11월 15일. 감자를 여지껏 이 콘티에 뒀다가 지금 이렇게 싹난 거는 분리하고, 요거는 지금 먹을 거 따로 이렇게 두고, 요 싹난 거는 요거 요대로 뒀다가 저장고에 뒀다가 요거는 내년 봄에 심을 겁니다. 올해도 이런 걸로 심었는데, 와, 이렇게 굵은 게 아주 많이 나왔어요. 이거보다 더 굵은 게 많았는데 제가 여름에 다 쪄먹고 했는데 아주 파실파실한 감자 종자가 종골에서 이거 가지고 그냥 다 종자로 하면 실컷 심겠습니다. 이렇게 심고 홍감자 이걸로 캐면 지금 아직 반도 안 캤는데 이걸로 하나 까뜨기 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굵은 거는 이렇게 굵은 거는 쪄먹고 잔 거는 또 내년 종자 요거랑 함께 해서 내년에는 홍감자를 많이 심을 생각입니다. 이렇게 고구마가 이 콘티에 이렇게 심어 놓은 거 이거 지금 이것도 맞아. 어머, 하얀 것도 있네. 뭐가 파먹었네. 어머, 근데 어우, 어머, 누가 여기 있는 거는 캐갔네. 누가 몰래 이거를 <laughs> 여기다 심어놨더니 누가 지나가던 사람이 캐갔네요.
제가 이제 요 싹난 감자 이제 요거 이제 잘라서 감자 자르기 해서 심는 방법 요거까지 이제 알려드릴게요. 요 감자는 한 4쪽이나 3쪽 크기에 따라서 그렇게 내고 한 30g 정도, 제가 작년에 보니까 25g 정도 돼도 괜찮게 싹은 잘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만한 거는 제가 한 3쪽 정도, 그리고 요 싹눈을 보고 요렇게 길게 요렇게 잘라서 요렇게 좀 많이 하는 농가들은 이렇게 저기를 말려주지만 저희는 그냥 유황하고 나노 씨에다 소독을 해도 되고, 이제 요 볏짚 같은 거 재에다가 묻혀서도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이 자른 부위가 그냥 말려서만 말려지기만 해도 심는데 문제가 없고, 요렇게 조그만 거 홍감자, 요런 거는 요거는 그냥 한 개로만도 심고, 이렇게 더 조그만 거 20g짜리 요런 것도 있고. 그런데 홍감자는 제가 종자 늘 크기를 할 거기 때문에 이제 그냥 할 거고, 싹이 이 정도 이렇게 크게 난 것도 작년에 심어 보니까 잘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한 60g 정도 되니까 반 자를 거고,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 요거는 이제 저장고에서 요거 우리 먹으려고 뒀던 건데, 이건 엄청 크죠. 이게 그냥 먹던 감자에서도 이제 텃밭 하시는 분들은 사실 거 없이 요렇게 하고, 지금 전부 이렇게 펼쳐 놓은 게 이제 이렇게 펼쳐 놓고 스프레이 매일 해줬더니 이렇게 옆에서도 싹이 이렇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쪽에서 했는데도 새로 이렇게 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 이제 한 저희는 한 3월 한 20일께나 심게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만 두면 충분하게 싹도 너무 길게 아니고 한 0.5mm 정도 났을 때 하는 게 좋은데, 작년에는 한 2, 3cm 난 싹도 다 했는데도 멀쩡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텃밭 하시는 분들은 굳이 사셔서 하실 필요 없고, 올해는 감자가 종자 감자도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집에 있던 감자도 이런 식으로 신문지로 싸서 바닥에 스티로폴 깔고 이렇게 해서 그냥 쉽게 쉬운 방법으로 이렇게 덮어서 해줬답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번, 두 번씩 이 스프레이를 다 해주고 신문지 위에도 스프레이를 해주고 하면서 습도 유지를 하다가, 지금 요즘은 이제 일주일 지나고 나서 지금은 그냥 두고 있습니다. 이제 지가 알아서 싹 나라고. 작년 가을에 화분에 심었던데 지금 작년 가을에도 이렇게 늦게 심었는데 8월 중순에 심었는데도 큰 감자도 나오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토종 홍감자 두 개 가지고 심어서 지금 이만큼이 났으니까 올해 이거 늘 크면 요것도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스프레이 해 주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모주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요건 이제 더 볼 거고요. 요것도 지금 모주에서 이렇게 생겼는데 요만큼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도 부지런히 이렇게 해서 빨리 싹나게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따로 이렇게 아주 감자 색깔이 아주 토종 홍감. 공기 또 똑같은 감자인데 우리 거보다 이틀 빨리 는 거. 요것도 이게 위에서부터만 이렇게 많이 나네요. 골고루 이렇게 날려면 요런데 우리 거는 아직 조금 이렇게 조금 골고루 이렇게 요 정도 이상은 나야 되는데 우리 것도 한 2, 3일만 있으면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감자. 온실에 있는 감자 요거 지금 4일째인가. 근데 여기는 위에도 이렇게 이제 견져 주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아까 아침 나절에 한번 견져 줬는데 어머 또 말랐네요. 한 3일 됐는데 어머 조금씩, 이야, 이런 데는 조금씩 이렇게 틀라래네. 요렇게 터야지 정상인데 지금 이거 작년에 우리 온실에 있던 것도 이렇게 한 군데만 터서 지금 이렇게 제가 저장고에서 1도 주는 저장고에서 꺼내 놓은 건데 여기서도 싹 이렇게 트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랑 봐서 지금 요거 자를 때는 이 눈이 아무데나 자른다고 있는 게 아니고 눈이 나오는 거 봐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게 이걸 산강채아라고 한다는데 일단 이렇게 해주고 하루에 한 두 번씩은 해줘야 되는데 제가 어제는 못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견뎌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다 비키고, 아, 이게 이제 될 것 같네. 이후에다가도 좀 물을 여기서 흠씬 이렇게 끼얹어 준답니다. 아주 푹 적게 이렇게 된 거. 이게 지금 여기는 홍감자 지금 것도 종자하게 지금 홍감자 한 박스가 78,000원씩 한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요거 며칠 전에 잘랐던 거 그냥 여기다 이렇게 뒀는데, 여기 잘랐어도 여기서 눈이 트기 시작을 하네요. 3개 먼저 잘라놓은 거 3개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말리는 중입니다. 요거 이제 말르라고 이렇게 3일 되니까 반짝 말랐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제 싹 지금 요런 것도 요런 것도 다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눈 트네. 요런 거는 작년에 제가 심어 보니까 요 정도까지는 요게 뿌리 부러지지 않게 잘 잘라지지 않게 해서 심으면 괜찮더라고요. 요런 건 한 개만 심어서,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미 싹이 나온 건 요게 쪼글쪼글한데 그래도 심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요런 거 다, 요런 거 반식 쪽에서 이렇게 심을 거고.
동네야.
신문지 위에는 조루로 갖다가 껴질 걸 그랬나? 아유, 조루로다가 슬쩍 신문지 위에는 껴지는 게, 그러니까 요거는 요건 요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덮어 놓으니까 그래도 조금 덜 건조했는데, 지금 요게 토종 감자야.
그런 거 같은 거는 그냥 스프레이로 해야지만.
요게.
예?
요건 토종 감자라 작년에 요거 조그만 알갱이 2개 갖다가 가을에 심어서 요 늙어 놓은 거거든.
뭐 토종 감자가 좋은 거야 뭐.
토종 홍감자 저게 맛있대.
토종 감자가 어디서 다 옛날에 다
응? 아니야, 이거 옛날 거 저 찾아서.
옛날에서 다 들어온 거지 뭐.
그러니까 아니, 토종 감자야. 응.
옛날에 우리나라에 감
우리나라에서 오래되면 토종이 되는 거지 뭐.
이거는 뭐야?
요 방에 요거 들여놓은 거 요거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에 여기 물을 끼얹어 줬는데 벌써 말랐네. 아, 그래도 요 안에는 촉촉하니까, 야, 이제 틀라고 준비 중이네요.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야, 지금 이렇게 습한 데는 이렇게 골고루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요거 이제 두백 감자는 이제 일주일을 거실에 뒀다가 이제 온실로 내놨어요. 아직 심을 날짜가 한 3월 말이나 돼야 저희가 이제 심을 준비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제 했고요. 제가 이제 감자밭 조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텃밭용으로 하기 때문에 여지껏 석회 같은 건 뿌리지 않고 해도 감자는 아무 저거 없이 이제 잘 됐는데, 그 잘 키웠던 결과는 제가 유황을 그 대신에 많이 주고 요거 이제 엽면 시비를 좀 제대로 잘 해주고 했더니 병충해 요런 게 이제 많이 이제 줄어서 이제 잘 됐는데, 이제 올해는 요거 아주 감자 모종, 이 감자 씨도 이제 비싸게 주고 사고 요거 잘 키워야 되니까 올해는 조금 밑에 이제 요거 가축분 퇴비랑 감자 전용 비료랑 요런 걸 미리 주고.
이제 갈아 엎어서 두둑은 한 30cm, 요거 심는 거는 한 20cm 간격으로만 심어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심어 놓고 이제 엽면 시비로 이제 광어액비 같은 거, 요거는 감자는 속성 재배기 때문에 거름을 많이 필요로 해요. 그래서 초기에 거름을 많이 필요로 하니까 그런 거를 주고 이제 막걸리 발효액비 요런 걸 줘서 이제 잘 이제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 아주 전문으로 키우는 거는 올해가 처음이고 텃밭으로만 몇 년 한 3, 4년 키워 먹어봤는데 이제 처음인데 올해는 요걸 이제 여지금 텃밭 키웠던 거를 활용해서 이제 잘 키워서 올해는 요거 친환경 급식으로 감자 좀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이제 어쩐지 이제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감자도 삼강채 할 때 이렇게 높이 싸지 말고 이렇게 얇게 펼쳐 놓으라고 하는데, 저희는 요거 자리가 조금 부족해서 그냥 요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심고 나서도 요 관리, 이제 물 관리, 요거는 수분을 많이, 물을 많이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물 좀 많이 자주 주고 그렇게 하면 감자가 잘 크고 유황을 줘서 이제 맛있게 좀 키우고 요렇게 해서 이제 키울 생각입니다. 이제 요거 제가 설명한 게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키우는 거 자주 보여드리겠습니다.